무료 소통방 하단 링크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하는 겸둥입니다. 기사 하나 보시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이더리움 디스플레이션 기관에게 매력적. 이더리움은 이제 인터넷의 기초가 됐으며 이는 최근 있었던 머지 업그레이드를 통해 검증됐다며 이더리움 디스플레이션도 기관에서 매력적인 요소라고 진단을 했고, 이어 높은 수준의 보안 네트워크 능력 등은 이더리움이 상용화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줬다고, 다만 지금 이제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올라가지 않는다, 이런 내용이에요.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죠. 비트코인이 같이 올라가야지만 이더도 같이 힘써서 올라갈 수 있다는 거 꼭 아셔야 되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머지 이후에 계속 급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쭉 떨어졌고 박스권 그리고 있고 올라가려고 시도하고 있죠. 비트코인도 지금 올라가려고 시도를 하고 있지만 시장 상황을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좋지 않습니다. 금리 인상, 그리고 뭐 전쟁 등등등 많기 때문에. 그렇지만 시월 달부터는 사실 반등장이라고 보셔도 될 만큼 조금 올라올 수 있다. 그리고 좀 수익을 보려고 한다면 예전처럼 크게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요즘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비가 오면 우산을 쓰고, 그리고 피해야 될 때는 피하고, 그리고 다른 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을 찾아가는 게 투자의 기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선물거래 말씀을 드리고, 선물거래 같은 경우에는 저희 무료 리딩방으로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일 대일 상담 남겨주시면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할 거고요. 지금 물려있는 코인이 있다고 한다면 그 코인에 대해서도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대부분 코인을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지금 시장에서는. 물려 있어서 또 더더군다나 아예 뭐 손을 건들 수가 없는 상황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나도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희 상담방 링크에 남겨주시면 되고, 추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제가 여기에서 지금 매수하라고 했어요. 삼만 팔천 원 부근에서, 여기 지금 이 부근에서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이 부근에서 지금 조금 올라가려고 계속 이렇게 이렇게 박스권 치다가 비트코인 올라가면 툭 하고 올라가겠죠. 예전처럼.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 클래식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눌렸을 때 삼만 팔천육백 원 라인에서 삼만 팔천육백 원 라인 그 구간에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셔야 되고, 왜 비트코인이 떨어지게 되면 같이 더 떨어집니다. 이런 애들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눌려가고 있지만 아직 상단은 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켜보시면서 들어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유튜브 보신 분들은 일 대일 상담 남겨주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